너무 놀랍습니다. 광주시장님 보고 계십니까? 윤석열 대통령 석방하라! 탄핵을 반대한다! 그 목소리 위해서 이렇게 많이 모인 광주 시민과 국민들의 모습이 보이십니까? 비상계엄은 곧 계몽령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민주당의 행정부와 국가 시스템을 마비시킨 민주당에 대해서 과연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었겠습니까? 이러한 민주당의 폐악질들을 알리기 위해서 비상계엄이라는 특단의 조치를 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, 전한길이가 대통령이라 했대도 무조건 비상계엄을 선포했을 것이고, 윤석열!